네, 위에 펼침막이 있는데요. 어, 오인 미만 차별 폐지, 국회는 응답하라 대형 현수막입니다. 아, 요거는 요걸 좀 들고 어, 기자회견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어, 기자회견은 그 오인 미만 차별 폐지 어, 집중 행동 주간에 실시되는 겁니다. 그래서 진보정당 오 개 진보정당 어, 분들을 모시고 오늘 오래간만에 국회 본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화요일 날은 저 앞 국회 앞에서 정문이죠. 오인 미만 차별 폐지 어, 노동자 발언을 들으면서 그 시작을 알렸고, 어제는 국회 인근에서 어, 근로기준법 차별하지 말자라는 의미를 담아서 국회 둘레길을 어, 걸었습니다. 아, 만만치 않은 어, 그 둘레길 행보였는데요. 어, 방역법 또한 어, 권력을 가진 자 그리고 있는 자들에게만 너그러웠던 것을 어제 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를 담아서 어, 오인 미만 차별 폐지 어, 공동 기자회견을 이제 좀 시작할까 합니다. 오늘의 발언은 그 강은미 정의당 국회의원님으로 들을, 들을 예정에 있고요. 나도원 노동당 부대표님, 그리고 김예원 녹색당 공동대표님, 그리고 김재연 진보당 상임대표님 순으로 일단 오늘 기, 어, 기자회견 발언을 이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그러면 오늘 시작을 알릴 공동 기자회견의 첫 발언입니다. 강은미 정의당 어, 국회의원님을 앞으로 모셔서 오인 미만 차별 폐지 어, 국회는 응답하라 첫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의당 국회의원 강은미입니다. 현행 근로기준법은 천구백오십삼 년 제정되어 여러 차례 개정이 되었습니다. 육십칠 년이란 긴 시간 동안 사회는 빠르게 변해왔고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 플랫폼 특수고용 노동자 등 근로기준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노동자들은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최근 수년간 소득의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는 가운데 취업은 돼 있지만 빈곤 상태에 머무르고 있는 근로빈곤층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에는 이 근로빈곤층에 해당하는 이들이 특히 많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 인 미만 사업장의 노동자야말로 근로기준법에 의한 보호의 필요성이 가장 크다 할 수 있지만 현실은 오히려 이 법이 적용되지 않은 사각지대로 남아 있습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이천팔 년 이명박 정권 국가인권위원회가 노동부 장관에게 오 인 미만 사업장 근로기준법 확대 적용을 권고하면서 한 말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플랫폼 노동자들은 하루 평균 팔 점 이이 시간에 노동을 하지만 월 소득은 백오십이만 원에 그친다는 실태조사도 있습니다. 최저임금도 안 됩니다. 가장 열악한 환경에 놓인 노동자들이 어떠한 보호도 받지 못하고 법의 테두리 밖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저는 작년 모든 노동자가 근로기준법의 적용을 받도록 하는 근로기준법 십일 조 개정안을 이미 대표 발의한 바 있습니다. 또한 작년 국민동의 청원을 통해서도 입법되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직 상임위에 계류되어 논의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요구는 간단합니다. 일하는 사람 모두가 최소한의 법적 보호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선택한 일이 법의 보호를 받고 받지 못하는 것이 정해지는 것은 헌법의 평등 원칙에도 위배됩니다. 일하는 사람 누구나 직업의 종류, 계약의 형식, 사업장 규모와 관계없이 근로기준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의 노동자, 플랫폼 노동자, 특수고용 노동자, 모든 일하는 사람의 기본적인 권리가 지켜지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국회의 빠른 논의와 법안 통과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강은미 국회의원님의 발언이었습니다. 우리 사회의 이십칠 퍼센트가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라고 얘기합니다. 거기에 특수고용 노동자와를 합치면 그 수는 더 많겠죠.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그 근간이 바로 작은 사업장 노동자들입니다. 이들을 보호해야 될 근로기준법은 오십삼 년에 제정이 되어서 그 법은 이미 실효성을 잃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모든 노동자의 근로기준법 제정을 위해서 국회는 반드시 응답하고 할 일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발언 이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발언은 그 나도원 노동당 부대표님 모시고, 어, 두 번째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아, 근로기준법 십일 조 개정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있는 동지 여러분, 그리고 정론직필에 애쓰고 계신 우리 노동자, 언론 노동자 여러분, 그리고 국회 노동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당 부대표 나도원입니다. 아, 뒤에 계신 분들께서 또 여러 가지 각도에서 말씀을 해주실 것이니 저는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우리 사회는 유령으로 대접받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요즘 우리는 주 사 일 근무제를 시범 체험 중입니다. 그런데 대체 고민해도 쉴 수 없는 노동자들이 한국 사회는 너무나 많습니다.
유령처럼 대접받고 어떠한 권리도 누릴 수 없는 노동자들이 전국의 사업장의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노동권을 부여하는 것, 시민권을 부여하는 것, 여기서부터 제대로 된 노동사회가 실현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잘못된 노사 대립의 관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알다시피 최저임금 일만 원 때문에 작은 사업장의 사업자들과 영세 사업자들과 어렵게 일하는 노동자들, 최저임금 노동자들이 서로를 탓하는 잘못된 안타까운 현실을 우리가 목도해 왔습니다. 근로기준법 십일 조를 개정함으로써 제대로 된 법을 세움으로써 이러한 잘못된 왜곡된 노사 대립 구조를 벗어나는 것, 여기서부터 바로, 바로 노동개혁의 시작일 것입니다. 세 번째, 노동자의 권리는 법으로 보장한다. 우리 한국 사회의 법정신입니다. 한국 사회 아직까지도 이 법정신을 정면으로 위배하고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십일 조 개정은 한국 사회가 이 노동법의 법정신을 준수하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도원 부도, 부대표님의 발언이었습니다. 네, 오 인 미만 노동자도 행복하고 싶습니다. 헌법에 보장된 평등과 행복의 추구를 구현하는 게 바로 십일 조 폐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어서 발언 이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예원 녹색당 공동대표님 모시고 세 번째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네, 안녕하십니까. 녹색당 공동대표 김예원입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의 경우 근로, 근로기준법 십일 조에 따라 근로기준법 적용에서 일부 제외되어서 노동자의 권리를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고 있는 실태입니다. 당일날 해고를 통보받아도 문제 제기를 할 수 없으며 직장 내 괴롭힘이 있어도 관련 금지법이 적용되지 않아 직장인 평균보다 갑질에 더 많이 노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들은 관련 법안을 알지도 못하고 예방교육도 받지 못해 직장 내 갑질의 무방비 상태일 수밖에 없습니다. 대체 공휴일 제도가 확대 시행을 위해 공휴일, 공휴일법 개정 이후 지난 팔월 십육일 그리고 시월 삼일, 시월 칠일, 다가오는 시월 칠일까지도 대체 공휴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노동자들이 대체 휴일을 맞아 여가 시간을 보내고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노동자들이 이십팔 퍼센트나 됩니다. 주 근로시간 상한과 주 연장 근로시간 상황, 상한, 그리고 연장 야간, 휴일 근로시 통상임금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가산수당, 연차휴가 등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중대재해 처, 중대재해처벌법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은 노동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노동법의 전면 적용이 어렵다면 하루빨리 사업장에 최우선으로 적용하여 이들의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는 방안을 도입해야 하는 게 급선무입니다. 노동자들이 권리를 보장받는 일에 차별이 있어선 안 됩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의 권리를 찾을 때까지 녹색당은 끝까지 함께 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예원 공동대표님의, 녹색당 공동대표님의 발언이셨습니다. 어, 바로 그 월요일 날이 어, 대체 공휴일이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도 대체 공휴일이 있을 텐데요. 어, 상담 전화를 받아보면 그날 못 쉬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안타까워하는 분들이 되게 많고, 어, 민주당에서 얘기를 했죠. 대체 공휴일법을 만들어서 잃어버린 빨간 날을 전 국민에게 되돌려 드리겠습니다. 전 국민에 포함되지 않는 게 바로 오 인 미만 노동자들입니다. 이 차별을 빨리 폐지하고, 어, 근로기준법 십일 조를, 어, 반드시 개정해서 모든 국민의 노동 근로기준법을 만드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번째 발언입니다. 우리 김재연 진보당 상임 대표님 앞으로 모시고 네 번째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진보당 상임대표 김재연입니다. 저는 요즘 불평등 세상을 바꾸는 민주노총 총파업 성사를 위해서 전국의 현장을 돌면서 현장 대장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제 울산 현대중공업 현장에서 만난 어느 비정규직 노동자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죽어가는 사람들보다 산재 사망으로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이 더 많은데 왜 정부는 코로나십구에 대응하는 것처럼 산재에 대응하지 않는가? 그러했다면 지금 같은 산재공화국이 되었겠는가? 물었습니다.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사망한 사람은 총 구백 명. 고용노동부가 발표한 지난해 산재 사망자 중 업무상 사고는 팔백팔십이 분, 질병, 질병으로 인한 사마, 사망은 천백팔십 분입니다. 산재로 인정받지 못하는 노동자들이 상당한 현실을 감안했을 때 이 노동자들의 말씀이 틀린 것이 하나가 없습니다. 중대재해, 중대재해처벌법 원안에는 오 인 미만 사업장이 포함되어 있었지만 국회가 논의 과정에서 이를 빼버렸고 지난해 산재로 돌아가신 팔백팔십이 분의 노동자 중 삼백십이 분이 오 인 미만 사업장입니다. 주 오십이 시간제 적용 범위를 논의할 때도 역시 그러했습니다.
근로기준법은 근로관계 내에 있는 모든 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이 되어야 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제정 이래 적용제외 범위를 점진적으로 단계적으로 확대해왔다고는 하지만 구십팔 년 상시 사 인 이하 사업장 적용 배제는 이십 년이 넘도록 고착되어 왔습니다. 매해 노동자들이 법 바깥에서 이렇게 죽어 나가는데도 말이죠. 근로기준법 십일 조는 오 인 미만 사업장을 치외 법권으로 명시한 조항입니다. 이것이 과연 근로기준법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아니, 근로대상 감별법이라고 불러야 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묻고 싶습니다. 근로기준법 십일 조가 이대로 살아있는 한 근로관계 내에 있는 모든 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의 목적은 결코 실현될 수 없습니다. 때문에 새로운 노동법이 필요합니다. 일하는 사람에게 치외법권을 허용하지 않는 전 국민 노동법이 필요합니다. 플랫폼 노동의 확산, 산업 전환에 따른 구조조정 등 우리 사회 노동의 모습이 크게 바뀌고 있습니다. 구시대 노동법을 가지고 우리 노동자를 보호하겠다는 것은 말도 되지 않습니다. 국회가 할 일은 보호할 노동과 보호하지 않을 노동을 감별하는 데 시간을 쏟을 것이 아니라 일하는 사람 전부를 보호하는 노동법을 제정하는 데 하루빨리 나서야 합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 근로기준법 전면 적용은 노동자에게 차별과 불평등 그리고 생존에 관한 중대한 사안입니다. 깊어가는 불평등, 양극화의 기울기가 가팔라지지 않게 막아내는 최소한의 차단봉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진보당은 근로기준법의 예외 없는 적용과 더불어 새로운 노동 환경에서 모든 국민을 보호할 수 있는 전국민 노동법의 시대를 열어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김재연 대표님의 발언이었습니다. 전국민의 노동법, 차별 없는 근로기준법 제정, 국회는 반드시 응답해야 됩니다. 어, 마지막 발언입니다. 우리 평등 세상을 위해서 그리고 차별 없는 세상을 위해서 어, 투쟁하고 계십니다. 민주노총 윤택근 위원장 직무대행님 모시고 마지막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근로기준법이라 하면 노동자는 누구나 누려야 될 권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유독 대한민국에서는 오 인 미만의 노동자들은 자신의 권리를 보장받지 못합니다. 당연히 누려야 될 평등한 권리를 보장받지 못한다는 것은 결국은 이 땅의 국민의 이등 국민과 마찬가지. 작년에 저희 민주노총은 모든 노동자들의 민주노총, 태어나면 출생신고, 취업하면 노동조합 가입, 그리고 근로기준법을 비롯한 모든 노동자들이 노조할 권리를 보장해야 된다고 이야기했고 이십만 청원까지 했습니다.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이제는 좀 나아지겠지 이렇게 결정했는데 아직 국회에서는 아무런 논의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지역구나 자신들의 이권이 걸린 문제에서는 아이 다툼처럼 다투는 국회의원들이 진짜 필요한 노동자들의 최소한 권리인 근로기준법 개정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너무나 황당한 일, 일들입니다. 민주노총은 지난 과거에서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모두가 누려야 될 권리는 같이 누려야 되고 그 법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노동자들이 함께 생산의 일터에서 그리고 정든 일터에서 희망 있게 일할 때만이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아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한 해 이천삼백여 명의 노동자들이 산업재해로 돌아가십니다. 그 중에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이 다수입니다. 법의 보호조차 받지 못하고 산업재해로 돌아가시고 어떠한 권리도 누리지 못하는 이 땅의 이등 국민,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오늘 오 개 정당에서 공의 이야기했습니다. 국회는 답해야 된다. 국회는 일 좀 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하는 국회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모든 노동자들이 누려야 될 권리를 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는 대체휴일이라고 모든 노동자들이 빨간 날을 쉬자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오 인 미만 노동자들은 또 제외가 됐습니다. 이게 국회가 할 몫입니까? 정부가 해야 될 몫입니까? 한번 촉구드립니다. 빨간 날은 같이 쉬고 근로기준법 또한 모두에게 적용받고 노동법조차 보호받지 못하는 특수고용 노동자들 또한 노동법을 적용받을 수 있게끔 해주시기를, 그리고 그 논의를 즉각 해주시기를 촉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일 등 국민이 있고 이 등 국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빨간 날 평등하게 쉬고 그리고 모든 노동자의 근로기준법 반드시 쟁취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투쟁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 순서입니다. 그 기자회견문 낭독인데요. 그 낭독하실 분들은 앞으로 위치해 주시고요. 어, 그 발언하시, 아니, 읽으시는 분들 간의 간격은 조금 더, 어, 유지를 해주시고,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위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조금 힘들지만 우리 뒤에 소, 그 대형 펼침막을 조금 약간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잘 보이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 근로기준법 전면 국회는 당장 응답해야 한다. 근로기준법은 모든 노동자에게 적용되어야 하는 최소한 정한 법이다. 정부 여당은 모든 국민에게 빨간 날을 돌려드리겠다 했지만 대체 휴일이 적용되지 않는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의 박탈감은 상상할 수 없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 또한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에게 적용되지 삼백십 명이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일하다 목숨을 잃었다. 가장 열악한 노동자를 골라서 보호하는 법이라니 완전 거꾸로 되어 있다.
정작 국회는 차별을 없애라는 목소리에 응답하지 않고 있다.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 근로기준법 적용을 제한하는 근로기준법 십일 조 개정안이 이미 국회에 발의되어 있다. 작년 구월 전태일 삼 법 국민동의청원에 십만 명이 참여하면서 이 법안이 공식적으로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에 올라갔지만 제대로 논의조차 되지 않고 계류 중이다.
이미 국가기관들마저 이 문제에 대해 확대 적용을 권고해왔다. 이천팔 년 국가인권위원회, 이천십팔 년 고용노동부 산하 고용노동행정개혁위, 올해 국회 입법조사처까지 근로기준법은 모든 근로자에게 차별 없이 적용되어야 한다는 보고서를 냈다. 그 정당성이 너무나 명백하고 더 이상 법 개정을 미룰 이유가 없다.
적법한 차별은 없다. 인간답게 노동할 권리에 애를 두지 말자. 근로기준법 십일 조 개정을 통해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 차별이라는 암초를 거두어내고 모든 노동자에게 근로기준법을 전면 적용해야 한다. 국회는 권리 없는 노동자들의 시급한 외침을 외면하지 말아야 한다.
이에 진보정당은 국회에 근로기준법 십일 조 개정 및 중대재해기업처벌법, 공휴일법 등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 차별 폐지를 요구한다. 우리는 한 목소리로 모든 노동자의 근로기준법, 차별 없는 노동을 위한 연대를 만들어갈 것을 선언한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 노동당, 녹색당, 사회변혁 노동자당, 정의당, 진보당, 오 인 미만 차별 폐지 공동행동.
네, 저희 진보 오 당과 우리 오 인 미만 차별 폐지 공동행동은 모든 노동자의 근로기준법, 근기법 십일 조가 개정되는 그날까지 함께 실천하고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의 모든 순서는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오 인 미만 차별 폐지 국회는 응답하라. 저, 어, 손 펼침막을 좀, 조금 더 이렇게 팽팽하게 들어주시고 마지막 우리 기자회견의, 어, 그 사진 촬영을, 어, 잠깐 한 다음에 마무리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자분들은 사진을 좀 잘 찍고, 어, 보도에 좀 많은 요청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clears throat> 됐습니까? 네, 아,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진보우당 우리 대표님과 부대표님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근기법 십일 조 개정을 위해서 힘차게 힘차게 우리 함께 사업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